두 분이 오늘 이 성당에 함께 온 것은 교회의 성직자와 공동체 앞에서 두 분이 혼인하려는 뜻을 주님께 엄숙히 확인받기 위해서입니다. 그리스도께서는 두 분에게 부부 사랑의 복을 넘치도록 내리실 것이고 일찍이 거룩한 세례로 축성하신 두 분을 오늘 특별히 혼인성사로 풍요롭고 굳건하게 하시어 두 분이 한평생 신의를 지키며 혼인생활의 모든 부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. 이제 교회 공동체 앞에서 두 분의 뜻을 물어보겠습니다. 정답은 예, 그렇습니다. 입니다. 신랑 정연아 요한과 신부 서준이 비비안나는 어떠한 강박도 없이 완전히 자유로운 마음으로 혼인하려고 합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이번 정답은 예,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입니다. 두 분은 혼인 생활을 하면서 일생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까?
예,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.
예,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.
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이번 정답은 예, 그렇게 기르겠습니다입니다. 두 분은 하느님께서 주실 자녀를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을 그리스도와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기르겠습니까?
예, 그렇게 기르겠습니다.
예, 그렇게 기르겠습니다.
두 분은 이제 거룩한 혼인 계약을 맺으려는 것이니 서로 오른손을 잡고 하느님과 교회 앞에서 두 분의 뜻을 밝히십시오. 천천히 마주봅니다. 자, 먼저 신랑이 신부한테 고백합니다.
나 정연아 요한은 당신을 아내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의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는 신부가 고백합니다. 신랑은 신부를 뚫어지게 바라보십시오.
나 서준이 비비안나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.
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주님께서는 두 분이 교회 앞에서 밝힌 이 합의를 당신 은혜로 확고하게 하시고 두 분에게 복을 가득 내리실 것입니다. 하느님께서 맺으신 것을 사람이 풀지 못할 것입니다. 주님을 찬미합시다.
주님, 주님의 섭리로 마련하신 혼인을 이 제사의 은총으로 자유로이 보살피시어 주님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신 이 부부가 한결같은 사랑으로 거룩하고 화목하게 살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영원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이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평화가 이들 안에 깃들어 그 집안에 길이 머물게 하소서. 이 부부가 자녀들을 통하여 복을 받고 친지들에게서는 위안을 받으며 모든 이와 더불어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. 이 부부가 이 세상에서 하느님 사랑의 증인이 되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너그러이 보살피게 하시어 언젠가는 그들이 하느님의 영원한 장막에서 이 부부를 반가이 맞이하게 하소서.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부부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. 주님을 찬미합시다.